파랑 색깔. 자, 파랑 색깔의 일 번, 이 번, 그리고 삼 번, 사 번을 뜯을게요. 삼 번, 사 번. 일
뒤에 이, 이게
번, 이 번, 삼 번, 사 번.
삼 번, 아, 내가
아, 하나는 누나 뜯고.
뺐어요? 자, 그러면은 아직이요.
아직이요.
자.
저는 어제 했다가 틀렸어요.
<laughs> 강로 했다가 틀렸어요.
네,
네.
아,
이거를 봐봐. 일 번, 이 번 있지. 일 번, 이 번을 일 번, 이 번이 이렇게 접혀. 모양 따라서. 그래서 두 개 다 이렇게 접을 거야. 이렇게, 이렇게, 이렇게 접어. 이 모양대로. 반대로 접으면 부러질 수 있으니까 조-, 방향 잘 보고. 오, 시연이 최고. 시연이 잘했네.
이렇게 했다가 이거
여기 보-
이렇게 했다가 이게 이쪽으로 돼 이렇게 됐어요, 이게. 그래서 사람한테 빠질 수 없는 것 같아요.
이게 제일 어려워.
사람들 때가 제가
이게 제일 어려워.
네.
안, 안 빠지게 다 모아놨어. 엄마,
이거 접어요?
여기로 다 접어. 이거를 이렇게 한 다음에 이거 있지, 이거, 이거. 삼 번.
네.
삼 번을
이거 왜 또?
아,
여기 제일 넓, 봐봐. 이렇게 보면은 자, 여기가 제일 넓고 이렇게 좁, 좁잖아.
뭐야, 이제. 잘 끝내.
제일 넓은 데다가 이렇게 생긴 거 있지. 이렇게 꼽는 거야. 이렇게.
맞아.
그래서 이거를 꼽으면은, 아니, 이거 꼽으면은 자동으로 이게 뚫려. 이렇게 구멍이. 그래서 이렇게 만들어야 돼. 이렇게 꼽아야 돼.
이거 어떻게 꼽아요?
어, 여기 보면은 이게 잘 보이나? 여기 이런 거 구멍 있지. 여기 구멍.
네.
여기 구멍에다가 이거를 대고 이거를 봐봐.
아, 네, 이제 됐어요.
이렇게 누르면 구멍이 뚫려요.
이렇게요.
네, 그렇게. 그거 두 개 다 이렇게 만들어주면 돼. 두 개 다.
네.
두 개 다 이렇게. 어떤 거요? 좋아, 어떤 거요?
엄마, 이것 좀 해줘.
기다려봐.
애들이 화면이 안 보이는구나. 내가 여기서 하면. 이거 이거 구멍 봐봐. 이거.
오오오, 하얀 거. 뭐야, 이렇게 끼면. 맞아, 맞아.
누나, 누나가 만든 거 하나를 줘. 어이없어.
내가 저기서 해야겠다.
뭐 꽂아달라고?
내가 주라.
아, 이거, 아니야, 누나 이거 해줄게. 알겠지? 응. 왜 자꾸 껴?
이거 왜 소리가 안 들리는 거 같지? 연희야, 이거 왜 소리가 안 들리냐? 아닌가?
아, 야, 너 이거.
강로야, 이강로,
네.
네.
소리가 안 들리는데 이거?
소리가 들려요. 들려요, 소리. 소리 들리는데요?
소리 들린다고요.
강로야,
네.
어, 이거 왜 소리가 안 들리지?
네! 라이브라고 했어요.
들려?
아, 들린다, 들린다. 자, 이렇게 다 했어요? 이거 다 했어? 이렇게 두 개 다?
네.
자, 이거 이제 이 다음에는,
네, 이거 네 거잖아.
어, 이제 이 다음에는 이거 보여? 이 제일 큰 거? 이렇게.
네, 이거 네 거네. 아니, 이게 네 거네.
이거, 이거 제일 큰 거.
아, 나 어쩔 수
자, 제일 큰 거를, 자,
없어. 좀.
제일 큰 거에 이거, 이거, 이거 파도 이렇게 두 개씩 붙어 있지. 이거를 잘 빼서 두 개씩 잘 구분해야 돼. 방향끼리 잘 놔야 돼.
그래서 그냥 꽂아.
구분해서. 십 번이랑 십일 번 같이 놓고, 칠 번이랑 팔 번 같이 놓고.
못한다고, 이렇게 된다고. 분해를 선생님 자꾸 그, 이렇게 돼요.
어떻게 해요? 잘 안 보여요. 다 잘 보여줘요.
이렇게 해요.
그렇게가 뭐지?
이렇게 까먹을까?
이거를 잘.
아니, 아니,
네가 이렇게 만드는 게 잘못이잖아.
아, 똑같잖아.
네가 잘못 만들었잖아.
아니, 누나 같은
줘봐, 꽂을게.
아?
거죠. 이렇게 돼요. 한쪽이요.
이거 해야?
어, 그 이거, 이거 그럼 차근차근 하면서 알려줄게, 강로야. 자, 이거 이렇게 떼야 돼.
파도 떼요?
네, 파도 떼요. 파도 떼서 칠 번, 팔 번이 왼쪽, 십 번, 십일 번이 오른쪽이야.
응.
잘 놔야 돼. 알겠지?
그냥 거야. 그냥 아무튼.
아니야, 파도는 이따 꼽을 거야.
응.
<laughs> 자, 이거, 이것만 먼저 이렇게 뜯으면 돼. 자, 이거, 이런 모양이 나와야 돼. 뜯어서.
자, 이렇게 됐으면은 이제 이거 있지. 아까 만든 거.
아니, 누나 만들.
아까 만든 거.
누나가 안 돼.
아까 만든 거를
아, 아,
이렇게 이 이렇게 이렇게 꼽아야 돼. 여기다가 이렇게 하나씩 꼽는 거야.
응. 나
구멍에 맞춰서. 알겠지? 이거 끼울 때 이 앞에 거 먼저 끼우면 잘 끼워져. 여기 가운데 거 먼저 이렇게 끼우고
어, 봐봐. 내가 여기 뜯을 수 있어.
그다음에
근데, 아, 근데 이거 둘 다 똑같은 거야.
바깥쪽에 끼우고
부정이야, 완전.
아, 누나가 해줄게.
하면은 잘 끼워져요.
나 누나도 망했다고 뭐라 뭐라 하잖아.
아니, 내가 잘못.
아니야, 누나도 뭐라 뭐라 하잖아.
잘 돼?
응?
잘 안 되는 것 같아.
누나 다리 좀 치워.
이거 구멍 먼저 안 뚫고 그냥 이거 가지고 이거로 누르면 구멍이 알아서 뚫려.
뭐 슬라임을 만들어? 아니,
잘 안 들려요.
됐어? 오. 봐봐. 아니.
아니, 아닌데 누나가 했어.
기다려, 사람이 만들잖아.
사람이 만들게?
똑같아. 이게 빠져나온 거야.
누나가 만드는 것도 아니고.
더 방향 이렇게 꽂고
언제 끝났으라고.
나도 못 마시.
여기 밖에 이렇게 꽂고 이렇게 반대 꽂고 여기 먼저 꽂고.
빨리 도와줘.
아, 기다려. 나도 하잖아.
걔도 안 건드리 둘이 이러면서 건드리.
자, 꼽아서 이런 모양이 나와야 돼. 이런 모양이.
아직 다 끼고 있어요.
저는 안 돼요.
이런 모양이 나와야 돼. 자, 여기까지 만들면 한번 보여줘요. 다 했다고. 김지연, 같이 해, 같이. <laughs>
어디 있어? 이거 내 거야. 아니, 누나.
같이 해.
아니야. 이거 세 개, 네 개, 네 개잖아.
어, 맞아. 원래 내 개야.
근데 너 여기 하나 더 있잖아. 그러니까 원래 누나 거지.
자, 헤라랑이 여기까지 했고, 고은이도 했고.
누나, 누나, 줘.
자,
네, 네, 아, 있네.
잘 찾아봤으면
여기야.
오, 다 했어. 우리 이제 잠깐만요. 안 껴져? 반대로 꼈네.
미안해. 그거 자꾸 빼지고 이상한 모양이야. 이상해. 둘 다 다 똑같은 모양이야.
이게 이거 잘못 꼈네.
그렇게 하는 거 아니에요. 누나, 누나 이상하게 했네.
아니야, 이게 맞아.
그럼 설명서 꼭
자, 자, 우리 이제 다음, 다음으로, 자, 아까 이 파도 뽑은 거 있지?
봐봐. 누나
이렇게 생긴 거.
아, 이렇게 하, 아, 하는 대로 해.
여기서 이걸 이렇게 뺄 거야. 이렇게 뺄 거야.
막, 막 튀어져 있잖아.
집이 날라가?
집 아니야.
그 다음에,
누나 잘못했어.
그 다음에
이렇게 이렇게요.
여기에 이 성문 모양이랑 이거, 이거, 이거랑 성문 모양 이렇게 이 두 개 뺄 거예요.
이렇게
이렇게 세 개. 이거 세 개를 빼, 세 개. 이거 문 모양 이거 하나랑, 그다음에 이거 동그란 거 이거 하나랑, 그다음에 이거 이렇게 세 개를 빼야 돼요.
그렇게 되면 안 돼.
그래서 이거는 네모나게 접으면 이렇게 돼. 자, 이거를 네모나게 접어서 이렇게 만들고 먼저.
아, 아.
아, 이거, 이거 뭐야.
누나
아니요, 아직 그거 한 번에 할 거예요.
아니, 짜증 좀 부리지 마.
한 번에. 네.
내가 그럼 만들어 줄게.
자, 이거 있지, 이거. 이 문 모양. 문도 여기 이렇게 이렇게 조금씩 이렇게 접혀. 이렇게 조금씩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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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했지? 조금씩 조금씩 안 부러지게 조심조심. 부러지면 속상해. 자, 이렇게 한 다음에 이 모양 있지, 이 모양. 이 모양에다가 이렇게 하나씩 꼽아줄 건데 여기가 조금 어려워요. 이거 천장을 딱 맞춰서 올려줘야 돼. 봐봐. 아우씨, 이게, 이게 조금 어려워, 얘들아. 한 번에 다섯 개를 꼽아야 돼. 그래서 이렇게 만드는 거야. 자, 이렇게 합치는 거야. 이렇게. 보여? 이렇게 만드는 거야. 이렇게. 이 문 모양 위에다가 이 뚜껑을 덮어주는 거야.
내 책상을 어디 놨나?
같이 하면 되지. 너는 치우지도 않잖아. 이렇게
지연이 여기 했어, 이거? 오, 거기까지 했구나. 지연이 잠깐만 기다려요. 오고, 됐어. 고은이 다 했고. 헤라랑이 하고 있어요? 오, 됐어.
봤는데.
다 했어?
이건
자, 그러면은 이거 이렇게 아까 이거 네모난 거 모양 만든 거 있지?
반대로가 안 돼.
여기에 여기 이, 이 문 있는 방향 보면은 여기 구멍이 하나 있어. 여기 구멍. 여기다가 여기 이 뒤에 이렇게 볼록 튀어나와 있지, 이거. 이거를 꼽는 거야. 이렇게. 이렇게 합쳐져. 이렇게 합쳐.
아, 이거 아니잖아.
합체했어?
합체됐어? 다들? 옳지. 강로도 합체했어? 강로 아직 끼고 있어? 은진이는?
누나 거 해줘요.
누나 거 해줘요. 오, 잘했어. 자, 이렇게, 하- 이렇게 한 다음에 여기 이 부분 보여?
누나 거?
이거 해.
아까 만든 거?
망하면 또 뭐라 할 거잖아 또.
여기에다가 봐봐.
망하지 않게 내가.
이렇게 꼽는 거야. 이렇게 만들어줘야 돼.
하나 만들지.
누나가 그럼 잘 만들어. 나한테
여기 잘 봐야 돼. 여기 이 봐봐, 고은아, 여기 잘 봐야 돼.
그럼 이거 네가
여기 파도 있지?
이거 거꾸로 놨어.
여기 바로 앞에 여기 조그만 구멍이 있어.
그냥
조그만 구멍. 여기다가 이 문의 여 다리를 꼽는 거고, 여 앞에 이 큰 구멍에다가 이 네모난 거를 꼽는 거야. 이해돼? 여기서 이걸 잘 꼽아야 돼요.
연필로 빼야 되겠어. 연필 어딨어?
아, 너는 모르겠다. 누나도 안 돼. 모르겠어.
이렇게 꼽는 거야.
왜?
이게 세상에.
왜 해준다 그래?
아니, 네가 해달라 그랬잖아. 너 짜증 부리지 마.
누나가 해준다 그래.
혼난다, 너는. 이렇게밖에 못해.
괜찮아. 그냥 놔둬. 아, 내가 해줄게.
아, 내가 할래. 왜 상대방이 실수하는데.
자, 이렇게까지 된 사람, 여기까지 만든 사람.
아야.
주아 됐고, 고은이 됐고, 은진이 됐고, 시연이 됐고, 지연이 됐고. 잠깐만.
고마워.
그렇게 하지 마. 다시요.
왜 너도 그러잖아.
그럼 나도 고마워. 이러면 좋겠어.
너, 네가 그러잖아. 그래, 고마워. 나 오늘 너랑 쓰리디 펜 안 할 거야.
난 해봐.
그거 난 딴 거 만들 거야. 하려 노력한다 그랬는데 싫어.
뭐라고? 알겠어, 미안해.
싫어. 그거 갖다 안 하는 거 아니야.
미안해. 그럼 누나도 하지 마. 나만 하고. 나는 오늘 포켓몬 저 앞에 그거 만들어야지.
근데 너 그거 누나한테 허락받고 해야 되잖아.
바로 누나 혼자서 아니, 미안하다고 했잖아.
자, 시연이 익었어.
하다고 했잖아.
아, 내가 사과를 받더니 너랑 뭔 상, 아, 상관이구나. 그래, 알겠다고.
언제 알겠다고 했어? 아, 고마워. 하려고 했어.
젠가가 왜 그러지?
자,
아이고.
자, 여기까지 다 됐지?
네.
헤라랑이 아직 하고 있어?
이거 반대로 꼈네.
뭐?
네, 헤라랑이 조금만 기다리자.
물을 반대로 껴. 제대로 꼈어. 그렇게 끼는 거 아니야. 다 똑같아. 나는 춘다.
시비 걸지 마.
누나도 시비 걸지. 뭘 새끼.
오, 됐다. 다 됐다, 됐다. 헤라랑이도 다 있고. 자, 이제, 이제, 이렇게, 이 상태야. 이 상태로, 자, 이렇게야. 이, 이 파도 있지?
시연이 동생 안녕.
파도 모양. 파도 모양을
시연아.
말이 나가요?
이렇게 위에다, 여기 위에다가 이렇게 다릴 거야.
네, 나가요. 시연이 안녕.
여기 달고, 옳지.
시연이 다 했지.
이렇게.
시연아, 안녕.
여기 두 개를 이렇게 달아주면.
시연아, 동생 이름은, 동생은 몇 살이야?
반대쪽에도 왼쪽, 오른쪽 구분 잘해야 돼.
일곱 살?
너 마이크가 꺼져 있어.
이렇게 꼽아주는 거야. 파도를.
일곱 살이요.
어, 지금 동생도 많이 컸네.
이게 두 개씩 다 꼽았지?
동생 이름은 뭐야?
이예슬이요.
예슬? 이예슬?
다 꼽으면은 이 모양 다시 보면은 여기에 파도가
저번에 생일 축하하러 가서 봤는데.
아, 예슬이야, 예슬이?
하나 더 있어. 여기 조그만 파도. 조그만 파도 하나 더 있는 거 보여?
아, 그렇구나.
뭐야, 안 돼.
음.
그냥 아무렇게
파도 하나 더
시연아,
이렇게.
있어. 이 하나도
시연아,
그리고 나중에 버리면 돼.
너 뒤에 있는 책상 위에 있는 인형
또 꼽아주고,
무슨 인형이야? 저기 맨 위에 있는 거.
여기 이것도 파도가 하나 더 있어.
뭐 예슬이 인형이요.
아, 예슬이 거야?
여기 파도 하나 더 있어. 이 파도도 이렇게 빼서 이것도 반대쪽에 껴주면 돼요. 파라랑이 다 했어? 파도 여섯 개 다 꼽았어?
어,
오, 좋아. 자, 고은이도 다 했고, 자, 그 다음에, 자, 이제 이거 누굴까? 이거, 이거 누구 같아? 얘기해봐. 오, 맞아. 이거 모세야, 모세. 모세를, 모세를 이렇게 뜯어서, 모세 어디에 있어야 될까? 모세. 모세. 아니, 아니야. 모세는 여기 성막 위에 있어야 돼.
자, 여기가 모세, 모세. 네, 모세 옆에는 뭐가 있어야 돼? 모세 옆에는 여기 말씀. 다 있어요? 오. 자, 이제 나머지 사람들은 각자 꼽고 싶은 데 꼽으면 돼요. 여기 바닥에다가. 아니야, 그냥 꼽아도 돼. 아니, 꼽아도 돼, 그냥.
네, 이거잖아.
자, 이렇게 다 사람까지 꼽으면 완성이야. 이렇게. 구멍 크기가 다 달라. 구멍 크기에 맞춰서 꼽을 수 있어.
없어.
다 들어갔어? 자, 이 순서로 해봐. 이 순서로. 자, 여기 맨 뒤에 가족, 가족들.
그래서 일로 와봐.
그 앞에 커플, 남자 여자 손잡고 있는 거.
아, 뭐해?
그 앞에. 몇 번인지 모르겠어요. 네, 십사 번이요. 어. 그 앞에 짐 들고 있는 사람. 짐.
그치, 그치. 뭐라고?
다 된 사람. 오, 헤라랑이. 오, 되게 잘했다. 오, 최고다. 잘했어. 오, 지연이도. 오, 잘했어. 시연이도 한번 보여줘. 다시 보여줘. 시연이 거 한번 다시 보여줘. 오, 은진이도. 오, 잘했어, 잘했어. 고은이도 다 했네. 오, 최고다, 최고. 자, 시연이 어디 갔어? 음.
다른 사람은 어, 뭐 해요?
잠깐만요. 핸드폰 어디지?
다 했어요.
다 했어요? 잠깐만요. 자, 여기도 다 했어?
다 했어요.
오, 주아 다 했고. 누구나, 누구 못했어, 아직?
도현이 아직 못했어요.
도현이 아직 못했어요? 우리 도현이 할 때까지만 기다리자.
해야겠다. 그럼 뭐라고 해?
친구라고 친구라고 하면
그래.
기분이 나빠? 그 기분이 왜 나빠?
제가 그 유치원 때 약속했었어요.
아,
그 다음에 이거.
근데 제가 갑자기 화장실에서 그 바람 피워가지고 그
아, 아. 바람
아니 제가
자, 우리, 아, 기다려봐. 일로 와, 일로 와. 자, 우리 이제 다 했지? 지연이 어디 갔어? 지연이. 지연이 나와라. <laughs> 자, 여기 앉아봐. 빨리. 일로 오세요. 빨리 예슬이 와. 주아도 일로 와. 자, 우리 이거 한 거 이제 이렇게 다 보여줘요. 이거 한 거 다 보여줘요. 어, 강로 화면 꺼졌다. 강로 화면 없어졌다.
아니 왜 자꾸 이거
여기 앞에 노트북 보이지? 어, 그렇지. 아, 들고 있어야지, 아영이도. 자, 이렇게 다 보여줘요. 다 보여줘. 다 보여줘. 우리 인증샷 찍자.
그냥
자, 하나, 둘, 셋.
빨가, 빨가.
체카. 됐어. 자, 너무 고생했고. 자, 우리 필사 아직 못한 사람 있지? 성경 쓰는 거. 아직 못한 사람들.
네.
우리 그 필사 아직 못한 거는 다음 주까지 하면 돼요. 다음 주까지. 그 목사님이 한 주 더 시간을 주신댔으니까 다음 주까지 필사하면 되고, 우리 일주일 동안 했던 거 인증샷 찍어서 각자 그 반별로 카톡방에 올려주면 돼요. 자, 이제 기도하고 마칠게요. 제가 기도할게요. 어, 하나님, 오늘 이렇게 저희가 줌으로 모여서 어, 스티커북도 만들고 이렇게 모세 그림 만들기도 했습니다. 어, 주님, 이렇게 함께 모여서 저희가 이런 것들을 할 수 있게 도와주셔서 감사합니다. 그리고 우리가 이런 것들을 만들면서 주님 하나님 당신의 말씀을 조금 더 잘 배우고 경험할 수 있는 시간이 될 수 있도록 도와주세요. 그리고 남은 한 주간의 그 성경 말씀 쓰기도 저희가 잘 참여해서 하나님 당신의 말씀을 기뻐하는 우리 봉담상동교회 아동부 친구들이 될 수 있게 해주세요. 주님 오늘 예배도 잘 드릴 수 있도록 도와주셔서 감사합니다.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렸습니다. 아멘.
네.
안녕.
안녕히 계세요.
안녕. 나가도 돼요 이제.
나머지 우리가.
우리만 남은 것 같아.
아, 우리 셋만 남았네.